주말에 이어서 한글날인 오늘도 흐리고 선선하겠습니다. 바람은 어제보다 잦아들겠는데요. 낮에 24도 안팎을 보이면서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산간 지역에서는 쌀쌀해서 오름이나 한라산 산행 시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산간 지역은 오후에 비가 오는 곳도 있겠는데요. 5mm 내외로 비의 양은 많지 않겠고요. 길이 미끄럽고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산간 도로에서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전 지역에서 구름의 양이 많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시면 아침 현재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데요. 현재 서부와 동부 지역 19도, 북부와 남부 지역 20도 보이고 있고요. 산간 지역 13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부 지역 23도, 북부와 동부 24도, 남부 지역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산지는 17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의 하늘빛도 흐리겠고 오늘 마라도와 가파도는 낮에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전까지 제주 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해안으로 너울이 강하게 밀려와서 해안가 접근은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물결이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부터 차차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선선한 이맘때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